SK하이닉스는 최애 대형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더블입니다. 시총으로 따지자면 한 440조, 기존의 주도주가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 가장 높은 성장성을 보이는 부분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텐배거를 노릴 만한 종목이 아닌가. 지금 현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가 3300을 돌파해서 굉장히 좀 중요한 순간이다라고 생각도 하고, 아직 시장에 참여하지 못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아쉬운 <laughs> 순간이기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3300을 이제 돌파를 했는데, 이 부분들이 저는 이제 단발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한 번에 overshooting으로 끝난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매크로 차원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이 유동성이거든요. 근데 그 유동성이 지금 뭐 어마무시하게 풀렸습니다. 9월에 금리 인하 거의 확실시 되고 있잖아요. 금리 인하를 통해서 또 다시 한번 유동성이 풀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유동성이 이렇게 풀린다라고 했을 때는 뭐 자산의 가치가 올라가는 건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이런 흐름들은 솔직히 주식시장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다. 사실 지금 뭐 경기 침체의 징후라든지 스태그플레이션의 징후가 보이진 않아요. 미리 우려하는 분들도 많이 있긴 하지만 딱히 뭔가 이제 경제 지표로 나오는 부분은 하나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금리를 인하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예방적인 차원에서, 그렇죠? 보험적인 측면에서 금리 인하하는 건데, 금리 인하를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어마어마한 이제 증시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상당한 상승이 나왔었다. 단기적으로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금리 인하에 대해서 지금 어느 정도 이제 pricing이 되면서 미리 선반영한 부분들이 없잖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FOMC가 이제 끝나고 나서는 약간의 변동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계속 긍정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지금 증시가 갈 수 있는 조건들은 다 이제 구비가 되어 있어요. 최소한 내년까지는 저는 좀 긍정적으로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방식은 zoom in zoom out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 여행을 갔을 때 지도를 핸드폰을 보잖아요. 그때 진짜 전체적으로 내가 어디에 있는지 줌 아웃해서 쭉 보다가 내가 어느 정도 방향성을 정했다라고 한다면은 zoom in을 통해서 쭉쭉 당겨서 좀 구체적인 거 보잖아요. 저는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접근하는 것 같아요. 전반적인 방향성을 좀 읽고 마이크로로 들어가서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해서 뭔가 투자를 좀 보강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하던 대로 그냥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운이 좋게 또 감사하게도 우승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하는 방법이 맞구나 라는 그런 확신, 그런 자신감이 좀 생겼던 부분들이 가장 큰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또 인지도가 좀 많이 생겼어요. <laughs> 제가 그거 덕분에 좀 랩을 좀 크게 운영하게 됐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독이 된 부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기존에 해왔던 그런 투자의 방법이라든지 철학이 대회를 통해서 이게 정말 맞구나, 완전 정답이구나 라고 해서 좀 약간 고착화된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이제 투자를 하다 보면 가장 필요한 부분이 유연한 부분인데, 그 유연함이 이제 제 철학이 너무 이제 공고해지다 보니까 부족한 그런 부분이 돼가지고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최근에 시장이 움직이는 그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좀 시차도 좀 존재를 했고 못 쫓아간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특별한 방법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 주식이란 거에 이제 접근을 했을 때 뭔가 특별하고 내일 당장 뭔가 급등할 만한 거, 그리고 좀 더 화끈한 뭔가 방법들을 추구를 하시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정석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top-down과 bottom-up을 계속 교차해 가면서 끊임없이 공부를 하고 조사하고 분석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역사적으로 좀 덧대어보고 비교해보고 이런 과정들을 계속 거치다 보면은, 그러다 보면 이제 수익률이 높아지지 않나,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딱히 어떤 한 종목이 좋았다라고 보시기보다는 그냥 전반적으로 그때 당시에 흐름을 제가 좀 어떻게 보면 잘 캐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이제 맞는 종목들을 좀 추려봤고, 특히 이제 대회의 특성에 맞게 약간의 베타가 큰, 약간 소외되어 있지만 룸이 큰 그런 종목들로 해서 좀 집중했던 부분들이 주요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최애 대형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SK하이닉스가 움직이게 된 이유는 사실 이제 매크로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는 금리 인하 기조까지 덧대어지면서 유동성이 풍부해졌고, 이 풍부한 유동성이 특히 이제 고성장하고 있는 AI 쪽으로 집중되면서 그쪽에 대한 섹터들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미국 증시도 계속 역사적 신고가를 계속 갱신하고 있는 그런 흐름, 이런 흐름에 덧대어서 SK하이닉스가 지금 만들고 있는 HBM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이제 우려하셨던 부분이 HBM 쪽으로 삼성전자가 들어온다, 마이크론이 들어온다, 따라서 공급이 많아진다, 2024년이나 2025년 같은 그 지위를 누리기가 힘들 것이다 라고 해서 SK하이닉스에 대해서 실적 추정치를 계속 보수적으로 내놨었어요. 근데 최근에 지금 보여지고 있는 흐름을 본다라고 했을 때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1C 쪽으로 도전을 하면서 1C를 바탕으로 해서 더 나은 성능의 HBM4를 만들겠다라고 해서 어마어마한 지금 투자를 하고 있고, 어마어마하게 웨이퍼를 찍어가지고 거기서 양품을 골라서 또 이제 여러 가지 샘플링을 하고 있는데 생각만큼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샘플링 한다 한들 내년도에 삼성전자의 HBM4가 엔비디아로 이제 납품이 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이제 시장에서 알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가 지금 주가가 굉장히 좋게 흘러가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SK하이닉스의 시총이 220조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시장 평균 PER만 갖다 댄다 하더라도 여기서 충분히 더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대형주긴 하지만 관심 있게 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총으로 따지자면 한 440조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을 좀 드리긴 했지만 지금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성격으로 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긴 해요. 경기 침체에 따라서 금리 인하로 대응한다, 이런 컨셉이냐, 경기가 좋은데 예방적인 차원에서 금리 인하를 하느냐, 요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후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경기가 좋은데 여기에 이제 예방적으로 한다라는 그런 코멘트만 나온다면 시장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점도표상으로도 저는 한 두 번 정도는 더 추가적으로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만 확인한다 하더라도 굉장히 시장은 긍정적으로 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금리 인하가 이제 진행이 되고 유동성이 풀릴 테고, 유동성이 풀린다라고 했을 때는 그 유동성은 어김없이 자산시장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1990년대부터 유동성이 풀렸을 때 돈들이 어느 쪽으로 집중했는지를 본다 하면 대부분 성장주 쪽으로 이제 집중을 했거든요. 이번에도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결국에는 성장주, AI 빅테크 쪽으로 돈들이 흘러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AI 빅테크들은 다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근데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제 국내 주식에 또 관심이 많으실 것 같으니 국내 주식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자라고 했을 때는 방금 말씀드렸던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제일 수혜가 <laughs> 예상되는 부분이긴 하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전방산업인 AI 데이터 센터 이것들이 지어지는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굉장히 빠르게 대규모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에 들어가는 HBM에 대한 수요도 굉장히 많아질 것이다. 엔비디아의 최근 나온 논문을 보니까 가속기의 성능을 좌지우지하는 부분이 점점 이제 HBM 쪽으로 좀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AI의 가속기 성능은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에 따라서 HBM의 사용량도 더 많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SK하이닉스는 계속해서 관심 있게 가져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이제 AI 데이터 센터 내에서도 여기에 이제 뭐 반도체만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여기엔 또 기판도 들어가고 기판 위에는 여러 가지 수동 소자들이 또 들어갑니다. 이런 측면에서 본다라고 했을 때는 삼성전기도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증권주는 굉장히 좋아 보여요. 지금 뭐 3300이 고점이 아닌 이제 시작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본다라고 했을 때는 증권주는 꼭 포트폴리오의 일부분은 좀 들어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나라 이제 가버넌스 이슈가 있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증권주는 항상 거기에 이제 수혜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했을 때도 굉장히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자산의 구조가 좀 변하고 있어요. 많은 자산의 가장 큰 부분을 부동산에 넣고 가장 일부분을 이제 금융자산으로 놔뒀었는데, 사실 이제 부동산에 대한 룸은 저는 이제 제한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상승 룸은 제한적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책 자체가 금융시장에 우호적으로 좀 뭔가 내놓고 있잖아요. 하나같이 다 증권주를 이제 가리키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증권주는 꼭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기존의 주도주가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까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결국에는 유동성이 풍부해지면 성장성이 높은 쪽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지금 가장 높은 성장성을 보이는 부분은 AI 섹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AI 섹터로 돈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AI value chain에서 우리나라가 해야 될 파트는 결국에는 서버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전력이라든지 에너지인 것 같아요. SK하이닉스가 아무래도 top pick인 것 같고요. 그리고 서버 다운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삼성전기 같은 종목들.
일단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뭐 투자 포인트가 너무 명확해요. AI 가속기의 성능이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여기에 들어가는 MLCC 수동 소자의 수량이 10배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계속 AI 가속기 칩은 계속 업그레이드 될 것이고, 여기에 따라서 여기 들어가는 수동 소자도 굉장히 많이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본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에는 지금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 MLCC 중심의 수동소자 그 파트가 엄청난 성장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삼성전기가 하고 있는 카메라 모듈 사업부 같은 경우에도 핸드폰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이런 쪽에 이제 많이 쓰였는데, 최근에는 휴머노이드의 눈으로 좀 확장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잖아요. 그래서 이래저래 저는 삼성전기는 너무 좋아 보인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력단으로 본다라고 했을 땐 효성중공업이라든지, 에너지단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원전이 좀 핫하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를 비롯해서 여러 이제 기업들을 좀 보시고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소형주로는 이제 오로스 테크놀로지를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데요. 오로스 테크놀로지는 이제 오버레이라고 해서 위아래가 정렬이 맞는지 이거를 이제 계측하는 계측 장비를 만드는 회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계측이 얼마나 어렵냐면, 예전에는 이제 오버레이 계측, 특히 이제 전공정 쪽에서는 KLA라는 이제 미국 회사만이 이쪽에 독점으로 이제 납품을 했을 정도로 굉장히 기술력을 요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오로스 테크놀로지가 진입을 했고, 지금은 한 4개 업체로 이제 납품 업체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당연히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들어가고요. 중국의 CXMT라든지 일본의 키옥시아까지 레퍼런스를 좀 넓혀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오로스 테크놀로지는 현재 하고 있는 오버레이 시장에서만도 성장룸이 상당하다. 최근에는 이제 두께 측정 장비까지 이제 퀄 테스트를 받기 위해서 납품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부분까지 시장이 열린다라고 봤을 때는 오버레이 시장 정도 되는 시장이거든요. 이 회사의 성장 잠재력은 상당하다. 이렇게 중소형주를 투자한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은 이제 그만큼 많이 소외되고 시장이 많이 안 알려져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성장 잠재력이 큰 거거든요. 이런 회사들이 만약에 시장이 알려진다라고 했을 때는 성장룸은 엄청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텐배거를 노릴 만한 종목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방선기. 동방선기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에 영업이익 단위 한 11억 정도 했는데요. 하반기엔 거의 90억 가까이 할 것 같아요. 하반기부터 성장률이 엄청나다. 그래도 목표 주가는 한 1200억 정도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갈 가능성이 높다. 제가 또 하나 빠뜨렸는데, 동방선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승한테 받은 환경 사업이 있어요. 여러 가지 이제 오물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정화해서 내보내는 그런 설비가 있는데, 그 사업을 받았거든요. 아마 금년 성장뿐만 아니라 내년도까지도 계속 그 부분들이 덧대면서 성장성이 좀 더 가속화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제 세진그룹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현재 조선 트렌드에 딱 맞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세진그룹을 보다 보니까 1승이라는 기업이 보였고 그 1승 밑에 있는 동방선기가 보이더라고요. 공부를 해보니까 너무 좋은 회사더라고요. 처음에 발굴했을 때의 시총이 한 400억대였을 거예요. 지금이 한 830억, 60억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당히 낮은 가격에서부터 저는 이제 계속해서 발굴해서 모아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그렇다고 지금 뭐 더블 갔으니까 뭐 여기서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re-rating 가능성이 높은 회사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조선기자재 주식들이 워낙 좋죠. 조선주가 올라갈 때 조선기자재가 못 올라갔었는데 그걸 한 번에 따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삼영엠텍도 뭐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동방선기가 그 중에서 좀 가장 싸고 상승룸이 좀 가장 많이 남은 주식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 이제 조선업이 엄청 잘 나갈 때는 이쪽으로 진출했던 회사들이 엄청 많았어요. 근데 이제 조선업이 이제 불황을 겪으면서 거의 대부분 망하거나 도산하고 <laughs> 합병이 됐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이쪽 파트를 4개 기업만이 지금 담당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선에 훈풍이 불어오니까 그 온기가 이 4개 기업으로 지금 뿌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FOMC가 끝나고 나서 점진적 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어느 정도 pricing이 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FOMC 끝나고 어느 정도 변동성이 나오는지 보고 그때 들어가시는 게 좀 적기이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이 이제 맨날 주식 투자를 업으로 하고 있는 분들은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돼요. 매크로도 봐야 되고 또 마이크로적으로도 계속 분석을 해야 되고 시간을 굉장히 많이 써야 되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개인 투자자분들은 전문가들이 하는 방식보다는 좀 더 좀 마이크로에 좀 집중해서 큰 흐름을 먼저 읽으시고요. 그 흐름에 맞는 종목들을 한번 보시고 쭉 분석을 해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베타가 큰, 그러니까 상승룸이 가장 커 보이는 저평가되어 있는 중소형주로 해서 집중 투자하시는 게 저는 가장 성공하는 방법이 아닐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할 때 매수의 논리가 있어요. 그 논리도 저는 유통기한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논리가 신선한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안 된 그런 섹터, 그런 종목들로 해서 좀 찾아서 들어가시는 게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중소형주들도 발굴을 해가지고 가지고 있다. 다만 제가 하는 방식은 좀 여기에다가 수급을 좀 덧대서 좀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을 좀 고민을 하고 계속해서 교체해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 투자자분들도 뭐 용기를 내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고, 투자를 하신다 하더라도 최소한의 큰 흐름 정도는 좀 읽고서 좀 들어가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시장의 가장 큰 흐름들 몇 가지만 짚어보자면 결국엔 AI, 두 번째는 이제 조선 쪽, 세 번째는 우리나라 가버넌스 이슈, 이렇게 들 수가 있거든요. 요 세 가지만 잘 잡고 가셔도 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반도체를 언급을 드리는 이유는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반도체를 대체할 만한 기업들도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반도체 내에서도 가장 top pick은 당연히 뭐 SK하이닉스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삼성전기까지 좀 보시면 대형주 단위로 완성이 된 거고요. 결국에 대안은 우리나라밖에 없고, 그래서 우리나라한테 지금 손을 잡고 좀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주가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을 것이다. 어찌됐든 시장이 올라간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교집합으로 묶어서 본다라고 했을 때 증권주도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